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오늘은 자라입니다. 여러분은 세일할 때 어떤 물건을 가장 먼저 보나요? 아무래도 정상일 때 사고 싶었는데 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제품 먼저 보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처럼 세일 막바지에는 저는 세일률이 가장 높은 걸 먼저 보게 되더라고요. 처음 가격이 높았던 게 원단이나 디자인 등 신경을 더 많이 쓴 제품일 테니까요. 자라에서 5가지 아이템을 49,500원에 골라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감짱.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빳빳한 데님 소재고요. 소매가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렇게 벌룬 소매로 되어 있어요. 다트를 잡아줘서 허리를 강조해줬고, 또 이쪽 엉덩이나 가슴 쪽도 볼륨감이 있게 조형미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옷이에요. 넥라인도 이렇게 워싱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어깨가 강조되어 보이는 디자인인데 요즘 트렌드니까 이 정도는 너무 깡패 같진 않죠? 처음에 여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벨트가 있더라고요. 합성 피혁으로 된 아이보리 벨트인데 진짜 저도 못할 것 같은 이상한 벨트. 그래서 사오자마자 그냥 버렸는데 <laughs> 여러분께 보여주고 버려야 되는데 그냥 버렸어요. 너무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여기에 제가 갖고 있는 다른 벨트를 해봤는데 이게 처음부터 약간 하이 웨이스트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여기 벨트를 안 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패턴 자체가 이렇게 볼륨을 준 모양이어서 굳이 벨트를 안 해도 몸 자체가 안에서 막 놀거든요. 그래도 실루엣이 살잖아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뒤에 보면 이렇게 지퍼로 끝까지 올리게 되어 있고요. 길이는 요 정도? 많이 짧지도 않고 또 길지도 않아서 fresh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은데요. 봄, 가을은 물론이고 여기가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안에 이너 입고 밑에 부츠 신고 그러면 이거 겨울에도 가능한 옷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데님을 워낙 좋아해서 이거는 가격에 상관없이 사고 싶었는데 글쎄 가격이 어떤지 아십니까? 타다! 원래 가격은 89,000원이었는데요. 11,000원에 샀습니다. 이 옷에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 주머니가 없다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단가를 내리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이건 디자인으로 봤을 때 주머니가 들어가도 충분히 가능한 디자인인데, 아니 오히려 주머니가 있으면 여기가 더 방방해져서 더 이쁠 수 있는 디자인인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무척 예쁩니다.
버튼업 코팅 쇼츠예요. 와인 컬러고요. 원단이 소리 들어보실래요? 코팅 원단이에요. 화장실이 급할 때 이 버튼이 좀 불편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점프수트보단 낫잖아요. 일단 이게 제가 지금 배꼽이 여기 있는데 얘는 배꼽 위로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예요. 원래 이 옷의 의도는 좀 이렇게 쫙 붙어가지고 나름 섹시하게 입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요. 저한테는 할랑해서 그냥 섹시한 거보다는 귀여운 이미지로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39,000원인데 11,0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다음 제품입니다. 실크 느낌의 블라우스인데요. 이게 폴리 재질인데 싼 느낌 안 나고 고급져 보여요. 초록색, 노란색, 인디핑크까지 있는 이 패턴이 촌스럽지 않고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저는 원래 엉덩이가 빈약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어서 이 가리는 옷들을 좋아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는 대부분의 옷들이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나오니까 이렇게 크롭 기장의 상의들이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최근에 산 상의들은 거의 다 좀 크롭 기장이 많았던 것 같아요. 소매는 길어서 접었는데 이걸 아예 이렇게 올려서 입어도 예쁘고, 가슴 부분이 좀 많이 파여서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 탱크탑 입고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하이 웨이스트가 아닌 경우에는 배꼽이 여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속살 보이는 정도? 요 정도는 괜찮잖아요. 왠지 요 정도가 더 섹시한 거 아니에요? <laughs> 보일 듯 말 듯? 또 아예 안 보이면 그냥 노멀하고, 너무 보이면 그건 좀 별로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요 정도 살짝 예, 요 정도 보이는 거는 괜찮잖아요. 네, 요런 용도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포멀한 룩 좋아하시는, 정장 좋아하시는 직장인분들은 요거 유용하게 이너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입고 벗을 때 지퍼가 요까지 올라가는데 그게 조금 불편했어요. 근데 그래도 입고 나면 편안하니까 아침이랑 밤에 조금만 <laughs> 신경 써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45,000원인데 11,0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여러분, 화들짝 놀란 거 아니시죠? 속에 있는 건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이너 블라우스고 얘예요. 이렇게 비스코스 찰랑찰랑한 재질의 레이스가 이렇게 덧대어 있는, 이게 블라우스라고 해야 될지 가디건이라고 해야 될지 그런 느낌의 옷인데요. <laughs> 제가 이거 마지막까지 반품을 보낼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가끔 작품에 들어가면 컨셉에 따라서 다양한 의상이 필요한데 저는 이런 느낌의 의상이 없어요. 뭐랄까, 좀 대놓고 섹시하려고 하는 그런 <laughs> 의상이 없어요. 이게 보니까 59,000원인데 제가 11,000원에 산 거였더라고요. 원가 대비 가격도 좋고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왠지 또 다시 반품 보내기는 아까워서 이거를 이렇게 입지 말고 이렇게 일단 끈을 다 풀고 이 끈을 다 자르려고요. 다 잘라내려고요. 그리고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이거를 랩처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겹쳐서 깊은 브이넥으로 만들어서 입는 게 더 나은 것 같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려고 해요. 어차피 이 옷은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 옷이 아니니까 잘 보관해 뒀다가 이런 컨셉이 필요할 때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한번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평소에 제가 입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파란색 깊은 브이넥의 기본 스타일 티예요. 원단이 레이온 계열의 라이오셀이라는 원단인데 리오셀이라고도 하죠. 이게 찰랑찰랑하니 시원한 느낌입니다. 이 친구는 워낙 기본이어서 딱히 디자인 그냥 보는 그대로예요. 감촉 너무 좋고요. 실크처럼 찰랑찰랑 하늘하늘 너무너무 편하네요. 이렇게 넣어 입기에도 아무런 스트레스가 없고 제가 좋아하는 또 파란색이라 주저없이 선택했어요. 더군다나 가격은 원래 25,000원인데 5,500원. 그리고 이 바지 혹시 기억하세요? 지난번 망고 영상에서 바지가 너무 커서 보낼 것인가 <laughs> 가질 것인가 고민했었는데요. 그거는 반품을 했어요. 그리고 아쉬워서 사이트를 이렇게 보는데 글쎄 이게 제일 작은 사이즈가 잠깐 풀린 거예요. 주문을 했는데 받기까지 꽤 오래 걸렸어요. 고객센터에 전화했더니 스페인 본사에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스페인을 가지는 못해도 이렇게 옷이라도 보내줘서 감사합니다. 32 사이즈 망고 입으니까 딱 맞더라고요. 오늘은 망고가 주인공이 아니고 zara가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49,500원으로 산 5가지 아이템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번외편입니다. 이 셔츠를 소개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이거는 자라의 신상품이거든요. 저는 자라에서 셔츠나 블라우스를 건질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되게 가성비 있게 잘 만들거든요. 물론 잘 골라야 돼요. 너무 이상한 것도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 옷 같은 경우에는 39,000원을 주고 샀는데 비슷한 종류의 49,000원, 59,000원 제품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제일 예뻐서 이걸 샀는데, 이거는 만약에 공을 하나 더 붙이고 브랜드 택 붙여서 나간다고 해도 불만이 없을 정도로 되게 잘 만든 옷이에요. 이 체크 패턴이 화면에는 좀 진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요, 좀 스르르 묻히는 패턴이에요. 스트라이프가 잔잔하게 있고요. 소매 부분도 이렇게 긴데 중간에 스티치가 한 번 더 있어서 이렇게 접었을 때도 이렇게 예쁘게 딱 접혀요. 여기도 단추, 단추 다 있고요. 단추도 그렇게 싸 보이진 않아요. 이거 X 스몰인데요. 전체적으로 오버핏이긴 한데 막 심하게 오버핏은 아니에요. 이런 방방한 느낌 있고 등 양쪽으로 이렇게 주름 처리되어 있어요. 엉덩이 충분히 덮는 기장, 안으로 안만 넣어 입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언젠가부터 이렇게 많이 입잖아요. 이렇게 입기에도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편합니다. 면 100%고요. 이런 남방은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잖아요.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 피해서 이렇게 외투로 입을 수도 있고 여러모로 유용하게 쓰일 테니까 이거 품절되기 전에 요런 류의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구매해 두시면 저한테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저번에 올렸던 망고 영상이 이때까지 올렸던 다른 영상보다 조회수가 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만큼 SPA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가 높구나 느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린 자라의 5가지 세일 상품, 1가지 보너스 신상품 어땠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감짱 구독!